아브라함은 심각한 기근을 경험하면서 사라를 포함한 자신의 가족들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애굽으로 가는 것이 가장 최선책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일단 살아야 했으니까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사라의 미모 때문에 애굽의 많은 사람들이 사라에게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분명히 예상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고대 사회의 법을 이용하여 자신도 살리고 아내인 사라도 살리려고 계획했던 것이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결과가 발생합니다. 한 나라의 왕이 사라를 선택할 줄 누가 상상이라도 했겠습니까? 창세기 12장 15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끌어들인지라. 히브리어로 라카이며 뜻은 강제로 잡다, 강제로 빼앗다입니다. 고대의 법에 따르면 반드시 여인의 정체를 물어보거나 흥정을 요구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애굽의 왕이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를 강제로 빼앗는 불법을 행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합법적인 거래를 하지도 않고 사라를 강제로 빼앗으려고 할 줄 아브라함이 예상을 했었을까요? 자신의 개인적인 욕망을 위해 불법을 자행하는 애굽의 왕입니다. 아브라함은 한 가족을 책임지는 남편이며 아버지였습니다. 그는 현실을 피하지 않고 가족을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애굽으로 가자는 그의 선택은 그 순간만큼은 옳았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가장 중요한 것을 까마득히 잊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부르신 분도 하나님이요. 당연히 책임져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물어봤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애굽으로 갔냐 가지 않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은 잘못된 태도를 바라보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방향성의 문제가 아닌 태도의 문제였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애굽에 내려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벌을 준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한한 자유의지를 허락하였습니다. 그리고 옳은 것과 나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양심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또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본능적으로 올바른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유를 주신 분이 누구인지를 잊게 되면 그때부터는 태도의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진정한 왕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진정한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자유를 만끽해도 결국 그 자유를 주신 분을 잊게 되면 아무리 올바른 방향이라 생각해도 그 길은 결국 죽음의 길일 뿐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의 결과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떠나는 순간부터 그건 자유가 아니라 영원한 죽음일 뿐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간 사건은 시련이 아니고 아브라함 자신이 만들어낸 고통이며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낸 고통을, 자신이 스스로 선택한 죽음의 길을 내가 이 인생의 주체다. 내가 왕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선택에 침묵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야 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 길을 만드시고 책임져 주시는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물으셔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향한 가장 올바른 태도인 기도를 통해 내 인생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고백하시길 바랍니다.